왜 자꾸 뱉는 거야? 짜잔. 와우. 야, 맛있겠다.
엄청 싱싱하고 등푸른 고등어와 구수한 시래기를 넣고 푹 끓이고 물을 넣어서 아주 달큰한 맛을 주는 고등어 조림을 샀어. <laughs> 백화점 식품관에서. <laughs> 나머지는 다 제가 했어요. 아, 이거 샀어.
네.
<laughs> 이거 어머님 주셨고, 이것도 어머님 주셨다. 근데 내가 한 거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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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야, 그 정도는.
야, 많이 했다, 야.
그니까. 아, 너무 웃겨.
아씨. 아씨, 짜증나. <laughs>
됐죠?
My mistake.
어디서 나는 소리야? 응? 엄청 빠른데? 까꿍!
<laughs> 열무야, 배가 왜 이렇게 통통해?
음, 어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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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귀여워.
열무 이제 자야 돼.
너무 느끼해. <laughs> 너무, 너무 느끼해요, 열무. 웃겨서 쓰러진다. 우와. 우와.
아이 신나. 연아, 잘 잤어요? 잘 잤어? 이게 누구야? 이게 누구지? <laughs> 누구지?
저 왜 이렇게 좋아해? 저... 아빠한테 보내줘야겠다. 어.
저, 저 이빨로 먹는 거야 지금?
어.
저 두 개 있다고?
어.
아이고야.
이거 봐. 푸샷 너무 귀엽지? 충격적으로 핸드폰을 안 가져. 진짜로?
애기 거도 주셨. 다섯 개.
열무 어른이란 말이야.
가져왔네? 다행이다. 김열무.
우와, 이게 분짜야?
가운데 소스에다가 면 풀어서 고기랑 야채랑 같이 드시면 되세요.
오진다.
네.
너무 맛있겠다.
진짜 맛있다니까.
대박인데?
내가 이때까지 봤던 분짜랑 좀 다른데?
나도. 비주얼인데.
완전 진짜 맛있겠다.
우와, 맛있겠다.
쌀국수 덜어.
아, 거구나.
컵도 하나 치워주세요. 아, 불안해. 빨리 이런 거는 빨리.
<laughs>